안녕하세요, 왕눈이에기입니다. 오늘이 삼월 일일 토요일입니다. 네, 삼월의 첫째 날 삼일절. 오늘은 심해 갑오징어 낚시 나왔습니다. 자, 삼월이면 네, 이제 심갑 한 달 남았습니다. <laughs> 어, 작년 십이월 어, 말부터 탐사부터 네, 지금까지 어, 좀 다녔죠. 네, 조황이 썩 좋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어떨지. 수온이 이제 핑계를 대자면 방금 선장님이 말씀하셨는데 수온이 어, 평균보다 이 도 더 떨어진대요. 네, 현재 십사 도 정도 나온다는데 뭐 그래도 있으면 나오지 않겠습니까? 오늘 장비와 채비 일팔공 심해 갑오징어 전용 로드입니다. 오 점 팔 대 일의 기어비를 가지고 있는 베이트릴, 원줄 합사 일 호, 채비는 왕눈이 리그 봉돌 사십 호, 에기는 낙타 삼봉 에기입니다. 꽁치포. 자, 항상 올해 심해 갑오징어 오면 열 마리 목표인데 오늘도 <laughs> 열 마리 목표를 해보겠습니다. 잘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제 한 달 남았으니까 어, 삼월달 부지런히 다녀보겠습니다. 화이팅! 왔다. 와, 나왔다. 됐어, 딱 좋아. 다시 왔다. 히트. 다시 왔다. 히트. 자, 오늘 쳤습니다, 여러분. 한 번 놓고 먹었어요. 아, 십 미터 나왔습니다. 오늘 첫 수가 빨리 오네요. 보여야지. 어, 보인다. 오케이. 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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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이고, 째까났다. 가을가비, 가을가비 사이즈네요. 어, 여러분, 첫 수가, 어, 빨리 나오긴 했습니다. 네. 아, 하루 종일 따박따박 나와주면 이제 뭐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어, 사이즈는 골라 잡을 수 없으니까 심갑 사이즈라고 해서 다 큰 건 아니죠. 에, 마리수 마리수를 했으면 좋겠는데, 뭐 <laughs> 이제 시작이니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도 그렇고 뭐 실력 이런 거에 떠나서 에, 없으니까 안 붙으니까 못 잡는 거죠. 네, 개체수가 많고 그러면 잘 잡으실 건데, 아, 항상 또 말씀드리지만 계속 반복적이죠. 예, 올해 작년과 비교하면 어, 조황이 거의 반 정도 수준? 아니면 그 이하인 것 같아요. 삼월 한 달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봄갑오징어가 올라가기 전까지 잘 나왔으면 좋겠어요. 신갑이 한 달 남았네요. <laughs> 네? 한 번은 터지겠지, 한 번은 터지겠지 하는 그게 한 달 남았어. <laughs> 어, 어, 꾸떡 왔어. 히트. 아, 자, 턱 와서 붙잡는 입질. 자, 오늘 두 번째 갑입니다. 히트. 고패질이 살짝 한데 와서 탁 붙었어요. 무게감 보여야지, 보여줘. 어, 그렇지. 우짜. 우우우. 여러분, 오늘 두 번째인데 첫 수보단 조금 크네요. 예. 입질 시원했어. 고마워. 여러분, 역시나 예, 올해 패턴은 같은 패턴이네요. 뭐 배에서 한두 마리 나왔다가 조용했다가 어, 조금 아까는 한, 한 세네 마리 나왔나? 네, 그러다가 또 조용했다가 그렇습니다. 이게 제가 타고 있는 배가 어, 여러분이 타시는 배가 이렇게 흘러가면서 갑오징어들이 뭉태기로 모여 있는 데를 지나가야 돼요. 네, 약간의 운이 적용돼야 되겠죠. 네, 패턴은 오늘도 역시 나오고 조용했다가 또 나오고 이런 식입니다. 어, 왔다 왔다 왔다. 온 거냐 뭐냐, 따라온대. 그렇지. 하나 둘 히트. 아, 간만에 히트. 아, 땡기면 따라오고 땡기면 따라오고. 자, 십 미터. 네, 입질이 땡기면 따라오고 땡기면 따라오고 그랬어요. 간만에 히트했습니다.
네, 보입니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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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만고만하네. 자, 가을가비 사이즈. 간만에 히트. 비 옵니다. 이제 비가 옵니다. 비가 오면 생강차. 비가 오네요. 빗방울이 떨어지네. 어머, 비, 비가 제법 오네요. 여러분, 비옷을, 비옷을 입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비옷 좀 입을게요. 비옷을 입어야 되겠네. 비가 제법 오네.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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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온 것 같아. 아, 아니다, 아, 아니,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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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히트! 왔어요. 입질 좋았어요. 오, 오, 뭐 친다 쳐. 네, 꾹꾹 따라왔어요. 입질이. 무게감이죠. 오케이. 어우, 오늘 잡은 것 중에 제일 크다요. 이거 이제 심갑 사이즈네요. 사이즈 좋네요. 네, 사이즈 good. 어, 왔다, 왔어. 히트. 자, 또 입질 좋았습니다. 고프로 누르고 온다고? <laughs> 십 미터. 입질 좋았어요. 고배질 살짝 하는데 물고 늘어졌죠. 꾹꾹. 입질 좋았어요. 사이즈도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 괜찮다. 오, 괜찮네, 그나마. 우짜. 오, 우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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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콱 성질이. 자, 오늘 다섯 번째 갑이 이 정도면 괜찮죠. 네.
사이즈가 되니까.
아까 요거 절대 컸어.
아, 그래요?
쿵 갖고 있어요. 이동. 아, 비가 제법 옵니다. 이제 많이 북쪽으로 올라와서, 어? 많이 북쪽으로 와서 저 뭐냐, 다시 내려가고 있어요.
속물하고 속조류하고 겉조류하고 다른갑다요. 비가 에, 퍼붓다가 또 지금 방금 해 떴다가 다시 어두워지네요. 포인트를 한 개, 한번 옮겼습니다. 자, 지금 열두 시 사십오 분, 한 두 시간 정도 남았네요. 네. 근데 오늘도 역시 음, 마리수, 이게 여러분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 어느 하나 잘 잡으신 분보다 평균 마리수가 중요해요. 평균 배 타신 분들, 네, 혼자만 잘 잡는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닌 것 같습니다. 평균, 평타, 네, 평균적으로 몇 마리가 나오는지. 예를 들어서 한 명만 스무 마리 잡고 나머지는 두세 마리면 좋은 조과가 아니죠. 뭐 실력이야 솔직히 비슷비슷하니까 운 좋게 잡는 거 평균 마리수가 나와야 좋습니다. 포인트 옮겼는데 어, 방금 푹 내리고 음, 갑오징어 한 마리 올라왔네요. 남은 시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패턴은 똑같습니다. 몇 마리 나오다가 소강 상태, 나오다가 소강 상태. 옆에서 해. 줄 다 가려보려니까. 어? 뭐야 이거. 하나, 둘, 셋. 자, 히트! 자, 히트! <laughs> 얘는 입질이 물고 늘어졌는데 약했어요. 따라왔나? 아, 괜찮아요. 내가 드롭봉 할게요. 네, 약간의 또 포인트 이동 후에 약간의 소강 상태 그때 왔습니다.
입질이, 입질이 온 것 같은데, 챔질하면 히트가 안 되면은 집에 올려서 한번 확인해 보세요.
네,
애기가
이렇게 보여야죠.
물을 덜
아이고, 가을갑이네. <laughs> 자, 간만에 히트. 포인트 이동 후 첫수. 소강 상태가 있고, 소강 상태가 또 기네요. 아까 한 마리 나오고, 빗방울은 더 굵어지고 있고, 입질은 없고, 나는 춥고, 밥은 먹었으니까 배는 고프지 않고, 입질이 들어오면 잡을 자신이 있는데 안 들어오고 있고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열두 마리네요. 작년 십이월 말에 탐사 가서 어, 그때 열두 마리를 잡고 기대를 했었는데 그 후로 어, 거의 열 마리를 넘긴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음, 물론 꽝친 적도 있고 그렇습니다. 지난번 네 마리, 그 다음날 한 마리, 그리고 타이를 갔다 와서 오늘 현재 여섯 마리 육각 끌고 있는데 삼십 분 남았으니까 <laughs> 그래도 해봐야죠. 삼월 일일 거문도권 먼바다 심해 갑오징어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저의 조과 오전 다섯 마리, 오후 한 마리 잡았네요. 네, 오전에는 그래도 음, 날씨가 괜찮아서 할만했는데 어, 점심 전후로 비가 와서 낚시하기 힘들었어요. 그리고 들물에는 괜찮았고 날물은 어, 많이 날려서 힘들었네요. 근데 물이 그렇게 날려도 갑오징어가 있으면 붙을 건데 오후에는 한 마리 잡았습니다. 제가 늘 올해 특히 네, 탐사부터 지금까지 계속 말씀드리지만 어, 갑오징어가 조황이 썩 좋지 않습니다. 요즘은 수온도 많이 떨어지고 네, 이제 삼월 시즌 마지막까지는 제가 그래도 안 좋은 조황 속에서도 끝까지 다녀보겠습니다. 네, 그러네요. 기대감이 없으니까 <laughs> 낚시하는 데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래도 집중해서 열심히 하면 귀하지만 한 마리 한 마리씩 잡을 수 있겠죠? <laughs> 그렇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저의 조과 진실의 소쿠리입니다. 네, 사이즈는 뭐 가을갑이 약간 큰 사이즈네요. 하, 올해 <laughs> 시즌이 끝나기 전까지 이 진실의 소쿠리를 가득 채운 날이 올까요? 계속 다녀보겠습니다. 오늘 저의 조과 진실의 소쿠리였습니다.